안녕하세요, 타래입니다. 이렇게 눈 내리는 날이 처음이라 괜히 가슴이 몽글콩닥했달까요? 눈 진짜 많이 와요. 헬스장입니다. 일단 폼롤러로 추워서 굳어진 근육을 사정없이 풀어줍니다. 눈 올 때 헬스장 오면 좋은 점은 첫 번째, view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두 번째, 헬스장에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세 번째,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기구 웨이팅이 없습니다. 눈이 점점 더 많이 오더라고요. 이젠 진짜 힘들어서 집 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숨쉬기 운동만 잘해도 허리 인치가 달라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꼭 해주는 루틴입니다. 오늘의 운동도 완료! 운동은 끝났는데 눈이 너무 많이 <laughs> 내려가지고 당황스러웠습니다.
추워. 너무 추워.
우유를 다 먹어서 요 새로운 우유를 한번 사보려고요. 제 최애 과자 중 하나가 오사츠인데 저 꿀버터맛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곰표나초. 일본 삿포로에 온 것 마냥 눈이 가득 쌓였더라고요.
순간 드는 생각은 이제 내일 출근 어떡하지? 내일 일은 미뤄두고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 와인 사려고 편의점 갔다 왔나 봐요. 우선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두고 치즈도 같이 넣어줍니다. 적당한 그릇을 꺼내주고 치즈를 담아줍니다. 다이어터의 양심상 절반은 냉장고에 다시 넣어줍니다. 그리고 예전에 먹었던 치즈를 같이 꺼내줍니다. 빵은 에어프라이기에 바삭하게 구워줍니다. 찹찹 베어 물고 싶지만 빵가루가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미리 잘라서 준비해줍니다. 안주 준비 완료, 첫눈 준비 완료, 술도 준비 완료. 제발 제발 돌려서 여는 와인이길 기도했는데 불안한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에헤헤, 참나. 꼴까. 제가 할 수 있을까요? 해보자.
와인 딱이라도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일단 다 들어가긴 했는데 이렇게 한 뒤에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도와줘.
급하게 네이버 지식인에 검색해 보았습니다.
이걸 내리면 된다고? 진짜? 이거 내리면 되는 거야? 오! 오! 대박! 안 따지는 줄 알고. 마.
열심히 딴 와인은 따라줍니다.
눈이 와요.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팡팡팡.
안경을 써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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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또 엄청 오는데요? 눈이 오니까 뭘 봐볼까?
눈이 오는 날에는 어떤 영화가 보고 싶으신가요? 저는 따뜻하고 포근한 영화를 주로 찾아본답니다.
따뜻한 영화가 오늘은 이걸 봐보도록 할게요.
소소한 안주들과 와인이 함께하는 첫눈 기념식, 아주 마음이 풍족해지네요. 편의점 와인이라 기대 안 했는데 의외로 맛있었어요. 큐브치즈를 먹어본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처음 먹어봤을 때 너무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 뒤로 그냥 냉장고 간식으로 쟁여둔답니다. 첫 영상으로 어떤 걸 올려볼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첫눈처럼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가짐으로 인사드리고자 하여 이 영상을 택했답니다. 혹시라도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주가 끊임없이 나옵니다. 눅눅해지면 안 되니까 잘 염해줍니다. 뻥튀기는 한 입에 와장와장 먹는 맛이지만 뻥튀기 가루가 날리는 건 용납할 수 없기에 그릇에다 격파하는 느낌으로 팍팍 잘라줍니다. 저는 영화관 가면 팝콘을 사긴 하지만 먹는 건 광고 나올 때까지만 먹고 영화가 시작하면 입에 거미줄 치고 팔짱 낀 후 영화만 보는 스타일입니다. 소개합니다. 저의 코끼리 인형 코지입니다.
다시 시작!
영화관 음식 얘기로 돌아오자면 롯데시네마가 집 근처에 있는데 영화가 끝난 후 티켓을 매점에 보여주면 팝콘을 삼천 원에 먹을 수 있어서 영화 볼 땐 어차피 안 먹으니까 늘 집 갈 때 한 사발이씩 들고 간답니다. 주인공들의 풋풋함이 너무 잘 느껴져서 대리설렘 중이었어요. 하루 마지막에 영화 한 편 보면서 온전히 날 위한 음식을 먹고 시간을 보내니 오늘 하루도 잘 살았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끝!